금요일 나스닥 방송 10시부터 진행할 테니까 잠시만 대기해 주시고요. 매도 진입해 보겠습니다. 733330 정도 나오실 거고요. 매도 대기 드린 대로 진입하시면 됩니다. 7320 이하로 청산하시면 됩니다. 지금 청산할게요. 잠깐만 차트 좀 가릴게요. 이걸 이제 살짝 빼놓겠습니다. 위로. 보셔야 되니까 차트. 자, 이거 이베스트 투자증권에서 나온 리서치센터에서 제가 제공받은 이제 파일인데, 자, 미국하고 유럽, 그리고 중국, 일본, 한국까지 이제 이번 코로나 사태에 대응하기 위해서 발표한 통화정책이랑 재정정책이에요. 근데 미국은 재정정책이 공백이잖아요. 지금 아직 상원을 통과 못해가지고 재정정책을 시행 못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27일에서 28일까지 연기될 수 있다 그래서 이거 공백 상태인 거고, 요게 지금 통과가 안 되면서 나스닥이라든지 다우, S&P 지금 현물지수가 크게 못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유럽이라든지 미국에서 QE 재개하고 무제한으로 한도 상향한다. 유럽도 사실상 무제한이에요. 요 규모 확대한다는 거, 양적 완화 무제한이고, 뭐 일본 같은 경우에야 뭐 워낙에 여태까지 돈을 많이 풀었는데 거기에다가 또 5천억 엔 규모의 유동성 공급한다고 발표했고, 한국도 뭐 통화스왑도 있었고 0.75까지 기준금리 인하한다는 내용도 있었고, 또 계속해서 돈 푼다는 내용도 오늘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죠. 조단위 규모로 지금 계속해서 풀고 있기 때문에 자본시장을 잡겠다는 내용들은 모든 정부가 거의 동일합니다, 지금. 자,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도 한 250억 유로 규모로 재정 부양을 하고 있는데, 사실 지금 피해 상황에 비한다면은 어떻게 보면 그렇게 큰 규모도 아닐 수 있어요. 250억 유로가. 그리고 자영업자 1인당 50유로 지급한다는데, 글쎄요. 매도 진입! 7345, 7345 포인트 매도 잡았습니다. 7400에 두 계약 더 진입하겠습니다. 저는 계약수가 많았던 만큼 70 깨지게 되면 청산할게요. 자, 청산 659가 67 청산 나옵니다. 매수 진입할게요. 한 계약만. 73, 68, 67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50 깨지니까 이건 그냥 손절 잡겠습니다. 손절. 추세가 다시 한번 확실히 나와줄 때 그때 재진입을 한번 해볼게요. 차라리. 한 계약 매수 아까 말씀드린 대로 들어갑니다. 7380, 7390까지만 보겠습니다. 7390 청산. 오늘 정리를 하면 총 4차례 이제 매매가 이루어졌고, 총 196틱 수익 청산, 총 110만원 수익으로 마감했습니다.